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자신의 퇴직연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어떤 전략으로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우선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을 이해하기 위해 왜 그것이 중요한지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퇴직금을 관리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무관심하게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 디폴트 옵션 시스템은 효율적인 투자와 안정적인 노후자금 극대화를 도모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디폴트 옵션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디폴트 옵션은 퇴직연금 가입자가 별도로 상품을 선택하지 않을 경우 자동으로 선택되는 상품입니다. 이를 통해 본인이 직접 상품을 선택하지 못할 때에도 안정적으로 자신의 퇴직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디폴트 옵션 상품 선택에 대한 안내를 받았다면 본인의 투자 성향과 가치관에 맞게 상품을 선정해야 합니다. 상품 종류는 티디에프, 밸런스 펀드, 단기 금융 펀드, 사회 간접 자본 펀드, 원리금 보장 상품 등 다양합니다. 그중 투자 전문가들이 티디에프를 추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하나? 라는 궁금증이 생기시면 본인의 투자 성향과 미래의 노후자금 확보를 위한 목표에 맞게 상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디폴트 옵션을 잘 선택하면 미래의 퇴직금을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더욱 풍성한 노후 생활을 위해 언제나 적극적으로 자신의 재정 상황을 파악하고 투자 상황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